제가 이기 단원이니까 비욘드가 벌써 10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태국으로 글로벌 봉사를 다녀왔고요. 제가 지원할 당시만 해도 비욘드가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었는데 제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일을 찾다 보니까 지원하게 된것 같습니다. 평범한 일상에서 모두에게 끊임없이 반복되는 질문이 있잖아요. 어떻게 열정적으로 살아야 하는지, 사랑해야 하는지, 또 삶의 가치는 무엇인지 그리고 우연한 기회에 찾아온 작은 변화를 통해 반복되는 이 질문들에 대한 해답을 찾는 것 같습니다. 넓은 세상을 경험하고 거대한 정신과 유산, 다양한 인종과 문화를 통해 제 삶을 되돌아보기도 하죠. 누군가를 도와주고 끊임없이 의미 있는 일을 찾다 보면 상상만으로도 행복한 우리의 인생이 더 가치 있게 되지 않을까요? तो रजिया है हमारा घर नहीं बना था हमें बहुत दिक्कत होती थी जैसे पानी उनी बारिश होने से दिक्कत होती थी बच्चे को पढ़ने में भी दिक्कत होती थी अब बड़ी तकलीफ़ होती थी घर बना नहीं था जब हमारा घर बना पहले परेशानी होती थी अब ठीक है और बच्चे अच्छे मतलब टाइम नहीं मिलता था घर में मतलब छोटा घर था और तो पानी उनी का भी दिक्कत था सूखा बहुत या saya ngungsi kalau kebocoran kalau malam iya jadi di rumah itu tiga keluarga saya ngungsi sama tetangga gitu bapak bapak Nadi ngungsi gitu iya ngungsi kan kebocoran gần hai 20 tahun. tôi ở dưới bến bò căn nhà thiết gần hai năm cái nhà vệ sinh này, này nó thẳng ra mình đi ra ngoài kia là mình có cái, cái làm cái cầu mình đi ra còn nước thì nhờ người ta đi thơi hàng tháng nhiều nhiêu đó căn nhà này rồi đi với mấy cô đó rồi tôi ấy hồ rồi đẩy gạch vô rồi mấy cô trên ấy rồi xay làm mấy 본 파트너분이 굉장히 좀 낯을 가리셨는데 그래서 저희가 계속 간식 시간에도 같이 간식을 먹고 싶었는데 저희랑 함께 안 있으시고 다른 데서 일을 계속 하시거나 그냥 한쪽에 앉아 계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같이 와서 먹자고 이렇게 말은 안통에도 이렇게 손짓으로 해서 같이 앉아서 먹고 또 같이 사진도 찍고 그랬었었는데 이번에 다시 만났을 때 아저씨가 기억나는 점이 그런 게 기억이 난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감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비온드 1, 기가 봉사활동을 갔던 곳이 인도 바와나 마을이라고 들었어요. 저희 홈파트너 분은 좀 우뚝뚝하신 편이었어요. 처음 갔을 때 되게 항상 인상 쓰고 계시고 얼굴에 근심이 많아 보이시고. 그래서 저희가 갔을 때 저희를 막 달갑게 챙겨주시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저희는 느낄 수 있었던 게 함께 일하면서 저희에게 되게 고마워한다는 것을 저희는 물론 말로 직접 들는건 아니지만 느낄 수가 있었어요. 어, 그때 봉사활동을 왔다가 이제 사실 7년 만에 다시 온 거잖아요. 어, 막상 와보니까 집은 없고 <laughs> 홈 파트너분도 이제 더 이상 세상에 계시지는 않으셔서 만날 수 없어서 사실 아쉬움이 되게 컸지만, 어, 형태는 없어져도 저희가 함께했던 시간의 모습은 가지고 있는 거니까요. 그게 저희에게도 남아있고, 또 홈파트너분의 가족분들에게도 남아있으니까요. 그리고 그게 비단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저희가 함께했던 모든 홈파트너분들, 가족분들께도 있는 것 같아서, 네. 저희는 없어졌지만, <laughs> 제가 대신 여러 가지 형태의 모습들을 확인하고 갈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거래야 아마 main, 아 anak gendong-gendong, a a i n g a Pada b i k a m a u d a p r g i nang이 semua. r u m a u d dikasih a r o r e a 저희가 4년 전에 갔다 온 거잖아요. 그러면 꽤 오랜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그홈 파트너분의 되게 오래된 핸드폰이 있었는데, 그 휴대폰에. Mm. 저희가 일하는 모습 사진이 아직도 있는 거예요? 저한테 이걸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일단 이렇 기억하고 있다 라고 말씀해주시는 것 같아서 저되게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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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에 이렇게, 이렇게, 이 이렇게, 이렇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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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이 <Tab>, chung là ngày nào hồi thời về nhận được cái ngôi nhà này về ở thì nói chung vợ chồng rất là vui rất là vui mừng cả luôn con rất là vui thì về chung một cái tổ rồi để mình sắp xếp sao cho việc làm trước là công việc làm của mình sau nữa là cái chỗ ăn học của, của cháu từ sau này cháu cũng về cũng mừng đi ăn học cũng là cũng ổn định 혼정식 3일 전부터 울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마음에 음. 뭐가, 어, 울고 제가, 저희가 이제 현장이 끝났는데 우는 모습이 많이 신경이 쓰였었나봐요. 그래가지고 저희 숙소로 찾아오셔가지고 케이크를 사서 찾아오시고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 찍었던 단체 사진인데 그걸 인화해 오셨어요. 저희 조원들 수만큼 그래서 나눠주시고 케이크 나눠 먹고 이랬었는데 그게 어 단순히 이 행, 여기 현장에 참여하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 마음을 나눈다는 게 많이 느껴져가지고 아직 그게 많이 생각이 남아요. 저한테 비욘드가 준 가장 큰 선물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비욘드가 전국 각지에서 100명의 단원들이 모여서 8개월 이상 동안 꾸준히 장기로 봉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다른 봉사단이한번 하는 것과 다르게 오래 보다 보니까 더 친해질 수 있고. 끝난 지 4년 넘었는데 아직도 활발하게 연락을 하고 얼마 전에도 우리 조 사람들 9명이나 모였었어요. 그런 사람들을 얻었다는 것이 저한테 가장 큰 기운이에요. 이건 이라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다양한 사람들이랑 다양한 상황들을 놓이게 되면서 그 순간마다 느꼈던 느낀 점들이 저한테는 어떤 때는 엄격하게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격려가 되기도 해서 저 자신을 많이 마주하는 시간이 됐고 또 저와 마주하는 만큼 많이 저 다워질 나다워질 수 있는 그런 활동들었고 이 그런 시간들을 준. 저 자체에 대해서 많이 당당해졌어요. 저는 이 공간이 가지는 힘에 대해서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나눴던 것들이 또 다른 공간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정말 백명 지금은 십 년이 됐으니까 천 명이 천명천 가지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새로운 새로운 곳으로 나가게 해주는 문 같은 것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phải dậy sớm để chuẩn bị đồ trước khi đến trường. hàng ngày khi con đến trường đều khó khăn nhất đó là phải đi qua cây cầu này, con mới có thể đi đến trường được. nhưng con rất lo sợ vì con cây cầu này không đảm bảo an toàn, đặc biệt nhất là em con còn quá nhỏ nên con còn cảm thấy lo sợ nhiều hơn trước đây có vài người bạn của con khi đi qua chiếc cầu này các bạn cũng đã bị té và bị thương đặc biệt vào những lúc trời mưa thì càng nguy hiểm hơn do nước ngập không nhìn thấy cây cầu để qua dẫn đến chúng con thường xuyên đến trường trẻ có khi chúng con đã phải nghỉ học khi cây cầu này được xây dựng thì con cảm thấy rất vui 기존의 다리는 다리라고 하기 어려운 간이 교량 형식의 구조물이었습니다. 특히 우기 때는 상류에서 내려오는 부유물로 통수단면이 막히고 그로 인해 잦은 침수가 발생해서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과 학생들의 생활에 큰 불편함을 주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베트남에서는 소규모 교량을 만들 때 공사비 문제로 콘크리트를 이용해서 만들고 있지만 향후 하자 발생을 최소화하고 안전성을 높이고자 포스코 철을 활용한 강제 교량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디자인과 설계부터 공장 제작까지 전 과정에 있어 포스코 그룹사와 비욘드 봉사자 대학생들이 참여하여 지역 주민들의 삶에 도움을 주고자 했습니다. 보다 넓은 통수 단면 확보를 위해서 기존의 3m 폭을 2배 이상 키운 8m로 확장하였고 단순한 직선 교량이 아닌 아치형 교량을 만들어서 우기에도 충분히 물이 빠지고 교량으로서 기능과 안전한 통행이 확보되도록 하였습니다. khi cái cầu này đã được xây dựng xong thì sẽ giúp cho địa phương thay đổi một cách đáng kể tạo cho học sinh đi học và vào những mùa mưa mưa bão không không phải lo ngại về vấn đề mất an toàn con đường này nó nối liền giữa hai thôn và thông ra xã thì nó sẽ tạo ra một cái, cái, cái chuỗi thông thương rồi làm trong quá trình vận chuyển sáng vật như là nông sản củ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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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à con ở đây À thì sẽ được đưa, đưa đi tiêu thụ nhiều nơi thì sẽ làm tổ này cho kinh tế của bà con của Con mong các bạn nhỏ như con ở vùng sâu vùng xa cũng có được chiếc cầu an toàn như thế này để đi vào mùa mưa lũ. This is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the gateway to Korea. Ready to board their plane, they all work for the same company. The group is to spend their summer vacation in Vietnam, not for pleasure, but to participate in a charity program for a local community. <laughs> 팀원들이랑 또 앞으로 있을 이야기들 뭐 예상도 해보고 또 그런 이런저런 정보를 주고받고 공유하다 보니까 뭐 빨리 가고 싶어요. 뭐 저희가 가는 곳은 가난한 사람들한테 집을 줘주는 봉사활동이라생각하 가는데 아직 그트남이도 정확하게 아는 게 많이 는 없어요. <laughs> 얼마나 힘들었을까. 비가 오면. 빗물도 다 들어올 것 같고요. 아까 전에 잠깐 언니랑 얘기해 보니 비가 오면 여기 바닥에 집이 있는데도 잠을 자지 못하고 옆에서 쪼그려 앉아서 잠을 잤다는데 너무 위험해 보이는 집이에요. 나찰 너무 몰라. 아이고 큰일 났네.

The house. Yes! Founded in 2012, the program aims to build new houses for the residents on the lands donated by the Vietnamese government. The Korean company's role is to provide expenses and labor. <laughs> 어, 언니 집에 내려서, 어, 골목을 들어가는데, 아, 골목에서 바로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그 상황이 눈에 보이니까. 집에 들어가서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하게 집에 비도 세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너무 열악한 환경에 살고 있어서 집이 언제 무너질지도 모르는 불안함에 그렇게 살고 있는 언니를 보니까, 어, 빨리 내가 집을 지어서 이분께 드리는 것이 내가 여기 온 목적이라는 생각이 더 들었고, Uh, the men from the Korean company are hard at work to build a sturdy, comfortable house. Because of the hot weather and high humidity, the men chose to work without gloves.

내집 짓는 것 같이 기쁘고 이 집에 들어와서 살 사람들 생각하니까 더없이 기쁩니다. 너무 처음 하는 일이라서 이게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틀린 건지 맞는 건지 모르고 집을 짓긴 했는데 첫날 집을 짓고 다음날 다시 왔는데 밤새 비가 많이 왔었거든요. 그 바, 비바람에 집 벽이 일부 무너졌어요. 아, 너무 가슴이 아팠는데 그 그러고 난 뒤에 다음에 다시 집을 지을 때는 처음 지을 때보다 더 튼튼하게 더.

아 지금 저희 현장 근처에 지금 이미 완공된 집이 있어요. 그거 지금 홈 파트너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지금 같이 보시고 하고 있어요. To the residents of b a r i -e a p u n g t a o having a safe, clean house doesn't only mean that they have a new residence. To them, it means a new life. 저. Yes, 그렇죠. 서 벽이고. Yeah. This is a small change brought by the charity work of a Korean company. Sharing is the key that opens people's hearts and makes them feel touched. Thank you. Thank you. It's about um, building a strong foundation that will help these families break the cycle of poverty. These uh, houses, but it's about the homes and the lives and the the conditions that will be improved.

시간되면 한번 놀러올게요. 그땐 여기서 재워줘요. 응. 어. 울지 말고 이제요 눈가 거, 게는꼭이는꼭가게는는는이는게 그러니까 저희는 봉사를 간다해서 갔는데 그분들이 저희를 보고 거리감을 느끼거나 저희를 멀리하면 저희가 참 불편했을 건데 그런 마음 전혀 안 들게 먼저 다가와서 볼 만져주시고 예쁘다 해주시고 제가 먼저 가기 전에 그분이 더 다가와서 더 편하게 대할 수 있었고요. 아, 지금 도그 어, 언니를 생각하면 아, 너무 빨리 보고 싶고 그렇게 잘해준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With the aid of a Korean company, in an area where residents are most needy, a small farming village in Ba Ri Bung Tae has become a bit more of a happy place. 빈 공터에 집이 지어지고 마을이 조성되며 일자리가 생겨납니다. 거리에서 위험하게 놀던 아이들은.

이제 일상의 행복의 가치를 찾았습니다. Sau khi đến đây sống có an toàn, tốt đẹp hơn, có ý nghĩa trước kia. Sống với làng Bích Cô, mọi người đều hòa thuận, đều vui vẻ.